어서 와, 봉상필. 올 줄 알았어.
그래서 퇴근도 안 하고 날 기다리셨어? 영광이네. 당신이 제 어머니 일에 관여돼 있다는 거 알아?
<laughs> 역시 그 얘기 나올 줄 알았어. 근데 하재이한테 가서 전해. 가족 일은 본인들끼리 알아서 하라고.
분명히 말했지. 내가 알고 왔다고. 제 어머니 어딨어?
내가 그랬다는 증거 있어? 있으면 가지고 와. 내가 만약 죄를 졌다면 거기에 합당한 벌을 받아야겠지.
증거를 가져와라. 보통 결백한 사람은 그런 말을 안 하지. 둘 중에 하나겠네. 증거를 다 없앴다거나 대신 십자가를 질 사람을 찾았다거나.
기억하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예전에 그랬지. 여기 이렇게 나 찾아오는 사람이 네가 처음인 것 같냐고 한 말.
그럼 내가 그 끝을 보여주겠다고 한 말도 기억하겠네. 제 어머니 반드시 제 곁으로 돌아가게 될 거야.
물론, 그럼 그래야지. 나도 그러길 바래.
당신을 찾아왔다는 사람들 이렇게 당신 앞에서 실패하고 쓰러졌겠지. 당신에 대해서 완전히 몰랐으니까.
나도 하나만 물어볼게. 네가 원하는 게 정의야, 복수야? 괜한 정의감에 불타지 마. 복수 하나 하기도 어려울 테니까.